예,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 받으세요. 여러분, 조폭과 아줌마들의 공통점이 있대죠? 서로 형님으로 부른대요. <laughs> 그리고 떼로 몰려다니고요. 또 몸에 그림을 그리는데 조폭은 몸에다 그리고 아줌마는 얼굴에 그린대요. <laughs> 또 제 식구를 끔찍이 챙기는 것도 공통점이랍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묻겠습니다. 정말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정말 꼭 한 사람 전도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마음이라도 좀 있어야 됩니다. 전도에 대한 관심이 전도를 하게 합니다. 김치냉장고 하나 가졌으면, 그 간절한 마음이 김치냉장고를 꼭 사게 하는 것입니다. 전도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전도가 됩니다. 관심이 없으면 전도 대상자를 붙여줘도 못 데려와요. 예. 전도에 대한 관심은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합니다. 전도는 자식을 잃어버린 아버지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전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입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잃어버렸다면 그 부모의 소원이 뭐겠습니까? 당연히 잃어버린 자식을 찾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도는 아버지의 소원을 풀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은 잃어버린 자식을 찾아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소원하십니다. 지구상에 70억 가까운 인구가 살고 있는데 겨우 20억 정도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고 나머지는 잃어버린 자식들입니다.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수억 명의 자식을 잃고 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그만 자녀를 잃고 슬퍼하며 낙담하고 있었습니다. 영 회복을 하지 못하고 선교지로 돌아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종아, 너는 자식 하나를 잃고도 그렇게 아프더냐? 나는 지금 수십억의 자식을 잃고 아파하고 있단다. 이 주의 음성을 듣고 곧바로 선교지에 가서 귀한 사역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자식을 잃고 아파하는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아십니까? 이거 모르는 교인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에서 큰아들은 수십 년을 아버지와 같이 살았어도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집 나간 동생 아들을 포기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그 집 나간 동생을 찾으러 나간 적이 없습니다. 자식을 잃고 아파하는 아버지를 위로한 적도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과거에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목사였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노방전도하는 사람을 비난했습니다. 아버지가 잃은 자식 때문에 아파하는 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버지의 마음을 압니다. 어느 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난 뒤부터입니다. 너는 자식을 잃은 아비의 마음을 아느냐? 내 자식이나 손주를 잃어버렸다면 만사를 제치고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여러분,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식을 잃어버리고 손자를 잃어버렸다면 아무렇지도 않고 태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자식이 유괴범에게 붙잡혀 있는데도 태어날 수 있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안절부절하며 자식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그 자녀의 생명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그 잃은 자식을 찾으면 얼마나 기쁠까요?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기쁘겠지요. 여러분, 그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손주가 천하보다 귀하지 않습니까? 극동방송을 설립하신 김장환 목사님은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목사님이십니다. 무엇보다 목사님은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이 목사님 늘 하시는 말씀, 내가 그 사람의 발바닥을 핥아서라도 예수만 믿게 할 수 있다면 나는 기쁘게 그 사람의 발바닥을 핥겠다. 여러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아시는 목사님입니다. 우리도 한 영혼을 이렇게 사랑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전도의 ABC는 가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거리로 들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들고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다 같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가라고 한, 너희는 가라.
이 가라는 명령은 보통 사람의 명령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권세로 이 중대한 명령을 하고 계신가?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 가라는 명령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의 명령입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권세요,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내리시는 권세입니다. 이런 권세를 가지신 분이 복음 들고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을 지상명령이라고 그래요. 지상에서 최대의 명령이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마가복음 16장 5절 이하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있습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은 한마디로 꼭 가라! 가라는 것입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가라는 것입니다. 복음 들고 가라는 것입니다. 가지 않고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는가? 주님은 가라고 명하십니다. 길 잃은 양을 찾으러 가라는 것입니다. 가지 않으면 잃은 양을 어찌 찾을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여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전도는 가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어떤 발입니까? 복음 들고 찾아가는 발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의 발이 복음 들고 찾아가는 아름다운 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가라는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가지 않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주님은 가라고 하셨는데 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시의 사단장이 부하들에게 돌격 앞으로 명령이 떨어졌는데도 아무도 움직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우주의 대사령관이신 예수께서 가라고 명령하셨는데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거역하는 자입니까? 왜 그리스도의 명령을 거역합니까? 왜 안 가십니까? 다른 일을 위해서는 가면서 왜 복음 들고는 안 가십니까? 일하러는 가고 돈 벌러는 가고 놀러는 가면서 왜 복음 들고는 안 가십니까? 이때 하나님 마음이 어떠실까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뭔가를 말했는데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마음이 어떠세요? 아주 중요한 부탁을 자녀에게 했는데 자녀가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이 아마 무시당하고 있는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세요? 비가 부슬부슬 오는 날이면 청개구리가 그리 서럽고 애처롭게 웁니다. 청개구리는 본래 엄마 말을 징그럽게 안 듣고 늘 엄마 말에 반대로만 행동한대요. 산으로 가면 냇가로 가고 냇가로 가라 그러면 산으로 올라가고. 어느 날 엄마가 죽게 됐는데 말 안 듣는 자식이 걱정이 됐습니다. 이 녀석이 내 무덤을 산에 만들어 달라면 틀림없이 냇가에다가 만들 텐데 아예 반대로 유언을 하자. 자기 무덤을 냇가에다가 만들라고 그랬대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지독하게도 말 안 듣던 청개구리가 엄마의 마지막 유언만은 꼭 순종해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고 엄마의 유언대로 무덤을 냇가에다가 만들었대요. 그리고는 비 오는 날이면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깨굴깨굴깨굴 그렇게 서럽게 운다는 거예요. 미물도 유언만은 지킨다는 거예요. 실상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여 승천 직전에 남기신 유언이요 마지막 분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아멘. 유언은 명령 중에 명령입니다. 분부 중에 분부입니다. 소원 중에 소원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복음 들고 가라는 주님의 명령만큼은 합니다.
전도는 선택이 아닙니다. 옵션이 아닙니다. 의무입니다. 전도는 부득불 할 일입니다. 마땅히 할 일입니다. 억지로라도 할 일입니다. 하지 않으면 화를 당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세요. 다 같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군대에서 상관의 명령에 불복종하면 상명 불복죄로 즉결 심판에 넘겨집니다. 왕의 어명을 거역하면 여러분 부지할 신하는 목숨을 부지할 신하가 없습니다. 전도는 왕의 어명과도 같습니다. 어명에는 반드시 복종해야 합니다. 사약을 받으라는 어명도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하고 받아 마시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의 명령을 거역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의 어명이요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불순종하면 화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교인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것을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쉬운 성경에는 내게 불행이 닥칠 것이다. 여러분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전도하지 않는 것은 죄다 이렇게 말했어요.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왜 죄냐? 만일 어떤 의사가 암을 치료할 수 있는 특효약을 발명하고서 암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그 특효약을 주지 않고 감추어 두고 있다면 그는 무서운 죄를 짓고 있는 거라는 거지요. 복음을 전해주면 살 텐데 전해주지 않아서 그 영혼이 멸망한다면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묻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자의 핏값을 여러분에게 찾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전도하면 복음을 전해주면 돼요. 믿으면 다행이고 안 믿어도 우리 책임은 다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전도 명령을 거역해서 화를 당하는 그런 사람들 우리 화평교인 중에는 한 사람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명령에 순종해서 복음 들고 나가기만 하면 열매를 얻습니다. 복음 들고 가는 자를 향한 주님의 신실한 약속입니다. 다 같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은 지상명령에 순종해서 복음 들고 가는 자들을 주님이 도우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명령에 순종해서 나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가서 복음을 전파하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싹을 틔우십니다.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십니다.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나아가서 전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 좀 보십시오. 다 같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럼에도 왜 안 나갑니까? 왜 안 갑니까? 가도 열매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해도 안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잘못된 생각입니다. 전해도 안 믿는다. 가도 열매 없다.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전도의 잘못된 인식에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나가서 전도 열매를 꼭 가지고 와야 합니까? 오늘 전도 열매를 못 가져오면 전도 실패입니까? 아닙니다. 농부가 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오면서 열매가 없으니 오늘 실패했다. 다시는 나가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나는 옷을 오늘 밭 가는 일에 성공했다. 나는 오늘 씨를 뿌리는 일에 성공했다. 흐뭇하게 생각하면서 열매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열매를 맺으리라. 전도를 일회성으로 보면 안 됩니다. 하나의 과정으로 보는 것입니다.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 언젠가 열매가 맺힐 것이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전도는 실패가 없다. 가면 성공이요, 안 가면 실패다. 순종하면 성공이고 불순종하면 실패다. 명령에 순종해서 복음 들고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안 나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실패지요. 여러분, 수주대토라고 하는 이 한자, 지킬 수, 그루터기 주, 기다릴 대, 토끼 토자랍니다. 그루터기를 지켜보며 토끼가 나오기를 기다린다. 그런 뜻이래요. 송나라에 한 농부가 있었는데 하루는 밭을 가는데 토끼 한 마리가 달려가더니 밭 가운데 있는 그루터기에 머리를 들이받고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이 웬 행동인가 하고 토끼 고기를 잘 해먹었답니다. 그리고 농부는 토끼가 그렇게 달려와서 또 죽을 줄 알고 밭 갈던 쟁기를 집어던지고 그 토끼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토끼는 또다시 나타났을까요? 다시는 나타나지 않고 그 농부는 동네 사람들의 웃음거리만 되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요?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은 아닌지요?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릴 생각은 하지 않고 토끼가 달려와서 목이 부러져 죽을 줄로 생각만 하고 기다리고 있다면 어쩝니까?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 않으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가서 씨를 뿌리지 아니하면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가서 씨를 뿌리면 때가 됐을 때 반드시 열매가 맺어집니다. 가라는 명령에 순종하고 가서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열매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에서 유다로 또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셨죠. 빌립은 광야로 가서 내시를 만나 전도했고 예수님은 수가성 우물가로 가서 사마리아 여인을 전도했습니다. 베드로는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 사도 바울은 구브로로 가고 루스드라로 가고 마게도냐로 가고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순종해서 가시기를 바랍니다. 친구한테도 가기를 바라고 친척집에도 가십시오. 위층에도 가고 아래층에도 가고 옆집에도 가시기를 바랍니다. 갈 곳이 너무 많잖아요. 경로당에도 가고 놀이터에도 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든지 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터가 전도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이 보내주신 선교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이 다 전도 대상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세로 일을 하면 마치 전도하러 나간 사람처럼 우리가 열심히 성실하게 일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전도할 때는 다 겸손하잖아요. 다 친절하잖아요. 그렇게 일하면 현장에서도 복음을 전파할 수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시기 바랍니다. 가서 주보라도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치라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고구마 전도법처럼 예수 믿으세요. 그래도 믿어야 됩니다. 너무 좋아요. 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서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자랑하고 우리 교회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도 한번 자랑도 해보시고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 주간부터 이제 캠프 전도 시작했는데 이번에 전도지 좀 보십시오. 이거 하나씩 줍니다. 이거 하나씩 주면서 전도를 하니까 받는 분들이 화평교회가 대단한 교회라고. 여러분이 전도 예물을 많이 들여가지고 까짓 거 뭐 막 그냥 전도하려고 그래요. 예, 끔딱지 하나 붙여놓고 전도지 한 장 이제 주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좀 어뭇한 전도지를 가지고 지금 잔뜩 사다가 지금 놨습니다, 여러분. 이 전도지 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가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셀별로 전도해야 돼요. 셀별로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또 셀별로 이 전도지 갖다가 나눠주고 6월 3일 날 다 교회로 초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건네주는 전도지 한 장이 그 영혼을 구원합니다. 그 사람의 인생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복음에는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전도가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하게 보여요. 예? 아주 그냥 저 뭐하는 짓인가. 그러나 그 방법, 그것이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입니다. 이 말씀 한번 보세요. 다 같이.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여러분이 전도하면 사람들이 미련하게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됐지. 예? 우리가 저 역전에서 열심히 노방전도하면 가면서 삐죽빼죽하면서 욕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니, 생기기는 멀쩡하게 생긴 양반들이 뭐하는 짓이야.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속에도 복음이 전파돼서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길에서 전도지 하나 주면요, 그냥 툭 치는 사람도 있고요, 받아다가 바로 쓰레기통에 넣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꾸겨가지고 코 푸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실망하지 마세요. 그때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전도지 받아가지고서 코 풀다가 코가 썩을까봐 회개하고 예수 믿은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바로 이 목사님이에요. 누구 목사님인지 아시죠? 김익두 목사님. 정말 한국이 낳은 부흥강사 목사님입니다. 대단한 역사하신 목사님. 여러분, 이분이 유명한 깡패거든요. 깡패인지 뭔지 이 외국 여선교사가 전도지 나눠주면서 전도를 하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리고 전도지를 딱 주니까 이 김익두 깡패가 전도지를 받아가지고서 그냥 구긴 다음에 코를 풀고 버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파란 눈의 여선교사가, 오, 청년 전도지로 코 풀면 코 썩어요. 코 썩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집으로 와가지고서 밤에 이제 잠을 자려고 그러는데 잠이 오질 않아요. 코가 간질간질하고 뭔가 썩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야, 그래서 김익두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안 되겠다. 이거 코가 썩으면 안 되지. 그래서 물어물어 그 선교사님을 찾아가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코가 썩지 않게 기도 좀 해주세요. 그리고서 기도해 줬더니 코는 안 썩었대요. 그 계기로 예수 믿고 나서 평양신학교에 가서 유명한 부흥강사 목사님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서 전도지 나눠주다가 대버려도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영혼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보다 더 귀한 복은 없습니다. 전도하는 사람보다 더 복받은 사람은 없어요. 지난 주간에 캠프 전도에 나온 사람 한 대여섯 명 되는데 진짜 복받은 분들이에요. 이번 주간에 복받을 분들 더 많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아무리 크게 읽어도요, 전도 열매 없으면 주님 만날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모쪼록 전도 명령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별과 같이 빛나는 스타가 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보세요. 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다 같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할렐루야. 전도하면 하늘의 스타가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 스타의 인기는 물거품이에요. 그러나 하늘에서 진짜 별처럼 빛나는 스타가 되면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는 전도를 목적으로 이 땅에 존재하는 천국 대사관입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복음을 잃어버리고 종교적인 행사에 주목하는 교회가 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화평교회는 다시 전도에 집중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이전에 복음의 열정을 회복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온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정말 복음 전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우리 화평교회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을 하겠습니다.